마루야, 마루, 산책 가고 싶어? 두 마리의 개가 있네. 마루야, 괜찮아? 아이, 싫어. 가자. 마루야, 병원 가자. 마루? 마루 괜찮?
의사 말을 듣고 안심시더고.
응.
마루.
못 찍었지. 여기가 원래 이빨이고 여기가 지금 하지 말라고. 마루. 진짜 많이 컸다, 마루. 오빠 싫은가 보다, 이제. <laughs> 머리를 아주 콩 박고 자는구만. 귀요미. 마루. 엄마 있으니까 괜찮아, 마루야.
아이고, 무겁다, 마루야.
있는 거 아니야?
응. 밥을 어쨌든 간 이빨이 아프니까 잘라놓고 생각을 하자. 마루야 많이 의기소침해졌네. 응. 유치라 다행이지 않아?
진짜 다행이지.
쌤이 큰일 날 뻔했다고.
아, 그건 그렇지. 나도 깜짝 놀라긴 했어. 근데 성인견이었으면 진짜 문제가 있긴 했지.
레진도 못해서 그냥 어금니 없이 살아야 됐을 수도 있었어.
음,
생각해보면. 유치니까 뭐.
어, 그렇게, 그거밖에 안 한다고?
일단 이거 다 나중에 다시 또 잘라서 넣어보자. 좋아할까?
저러지.
그래도 밥도 못 먹고 밥 먹어야 되는데 우리 마루.
이거 나.
마루야 그래도 밥 먹고 자자. 어때? 밥. <laughs> 밥은 먹고 잡시다. 마루 그래도 이 괜찮나 보네. 잘 먹으니까 다행이네. 잠깐만 마루야.